안녕하세요. 기척입니다. 제가 취나물을 조금 이렇게 어, 채취해 왔어요. 오늘은 요걸 가지고서는 아주 향, 취나물 향 가득한 어, 부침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두 번 정도 씻어 가지고 어, 건져서 물기를 빼줍니다. 예, 볼에 부침가루 종이컵 두 개 분량을 붓고요. 물 일단 한 컵을 부어서 저어봅니다. 예, 거의 동량을 부어야 맞더라고요. 이렇게 좀 저어보고, 아, 안 되겠다 싶으면 또 한 컵을 더 부어서 어, 농도를 보시면서 물을 부어주셔야 됩니다. 두 개를 다 부어줬어요. 그래서 저어줍니다. 골고루 풀어지고 같이 엉기도록 한참을 저어서 풀어줍니다. 예, 반죽이 다 되면 취나물, 어, 요게 이백 그램이에요. 이백 그램을 넣어서 이렇게 무쳐줍니다. 거의 요 가루보다는 나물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쪽파를, 어, 조금 한 줌 정도 넣고요. 고사를 몇 개 꺾어 왔는데 요거를 어지럽게 삶아서 요걸 울려야 돼요. 바로 하면 안 돼요. 울궈서 하루 정도 울궈 가지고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마 안 돼서 그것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반죽을 합니다. 예, 팬에 기름을 한 두 술 정도 넣었어요. 요걸 식용유 콩기름입니다. 넣어가지고 팬을 일단 달군 다음에 넣어줘야 되죠. 예, 그래서 저는 그 길, 기록지대로 그냥 그대로 골고루 섞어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가루보다는 야채가 많습니다. 골고루 펴줘요. 뒤집어주면서 구워주죠. 불은 중약불로 놔야 돼요. 너무 세면은 타게 마련이죠. 중간중간, 어, 기름이 작을 때는, 어, 보충을 해주면서 구워줘야 그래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탈 수가 있어요. 밑에가. 음, 다 되면 이 접시에, 음, 담아냅니다. 음.
예, 이거 마지막에 어, 있는 거 다 부어가지고 어, 골고루 펴서 어, 마지막 포장을 어, 붙여줍니다. 골고루 했냐고 할 때도 어, 뭐 고사리도 많고 쪽파도 많고 뭐 부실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집니다. 예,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취나물, 참취나물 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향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